패션계의 거장이 디자인한 호텔, 정원이 아름다운 호텔. 동서양의 정서적 감각을 담은 그랜드리스보아팰리스호텔은 어떤 곳일까요? 그곳으로 들어갑니다. 꼴로 안에서 숙소로 왔습니다.
오.
저의 가방이 얌전하게 먼저 와 있네요. 기왕 들어왔으니 이곳부터 둘러보겠습니다. 붉은색 소품으로 공간이 세련되어 보입니다. 헤어드라이기와 어메니티는 이곳에 있고 이 슬리퍼 너무 마음에 드네요.
금고에 넣을 게 없습니다.
여기 디테일이 눈에 띄네요. 역시 세계적인 디자이너의 손길이 느껴집니다.
어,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이고 여기는
이렇게 분리된 화장실과 샤워실 그리고 욕조가 있습니다. 이곳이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천연 수세미로 만든 타월과 헤어드라이기의 사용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깔끔하고 넓어서 좋네요. 자료에서 보던 그대로예요. 컬러가 말하는 것 같아요. 나 한 컬러 하지? 화려하다기보다 화사합니다. 제가 이 호텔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여기에 있어요.
가든뷰.
오늘은 이 미니바가 프리랍니다. 이렇게 가지런하게 다양한 종류의 컵도 있고 이렇게 화려한 잔이라니 제가 좋아하는 커피 브랜드도 있네요. 블랙과 레드의 조합은 우리나라 전통 오칠이 떠오릅니다. 패션계의 전설 칼 라거펠트가 직접 디자인한 이곳은 동서양의 조화를 그의 취향으로 꾸몄다고 해요. 전통과 현대를 우아하게 믹스한 공간과 컬러가 매력적입니다. 천장의 디테일이 엘레강스하네요. 좀 낯설다, 엘레강스.
잠시 쉬다가 정원 나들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긴 회랑도 포토 스팟으로 유명하대요. 저도 잠시 걸어봅니다. 그랜드리스보아팰리스 마카오 호텔은 이 정원도 유명해요. 저는 이 정원을 보려고 정원뷰로 예약을 했습니다. 정원의 컨셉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네요. 정원을 산책하듯 거닐어 보겠습니다. 호텔 내부에 있는 쇼핑몰로 들어왔습니다. 앨리스가 여기에도 왔네요. 저도 동화 속으로 퐁당 들어왔습니다. 화려하고 멋집니다. 은은한 곳이 마음에 드네요. 여긴 카지노 입구예요. 처음엔 뭔지 몰라 대형 식당인가 했지 뭐예요? 이렇게 큰 식당이 있나 하고 두리번거렸는데 내부를 보니 카지노예요. 입구에서 잠시 얼쩡거리다가 저는 갑니다. 가볍게 저녁을 해결하려고 푸드코트로 왔습니다. 이곳에서 마카오 동전을 탈탈 털고 차액은 카카오 카드로 결제했어요. 저의 저녁은 돼지고기 구이와 새우 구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백팔십삼 파타카입니다. 요거 마시고 미니바를 탈탈 털었습니다. 세심한 웰컴 인사가 은근 반갑네요. 입가심으로 커피 한 잔도 했습니다. 맛은 봐야죠.
그리고 야경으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콘센트가 멀티로 되어 있어서 편했습니다. 조식평이 꽤 괜찮아서 기대하고 가고 있어요. 가는 길도 짧지는 않습니다.
어, 나왔다.
레스토랑 입구에서 직원분들이 개별적으로 좌석을 안내해 주시네요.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레스토랑은 꽤 넓어요. 이렇게 아침엔 좀 거하지만 다양한 탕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각양각색의 샐러드바와 다양한 치즈, 그리고 먹거리가 테마별로 구성되어 있어요. 딤섬 또한 유명하니 빠질 수 없겠죠? 다양한 베이커리와 티 종류도 취향대로 골라 마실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 종류의 음식을 챙겨왔습니다. 정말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이 참 많습니다. 구황작물에서 탕까지 맛을 보고 마무리 디저트까지 알차게 본전을 뽑으려고 열심히 맛을 봤습니다. 음식 종류가 너무 많아서 맛을 다 보지는 못했지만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저는 떠날 준비를 할 거예요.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짐을 가지런히 챙겨보겠습니다. 체크아웃하고 다시 한번 정원으로 왔습니다. 호텔을 떠나기 전 이 회랑을 더 차분하게 걸어봅니다. 발길이 잘 안 떨어지네요.
저는 이제 셔틀버스 타는 곳으로 이동할 거예요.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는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갑니다. 이렇게 안내가 잘 되어 있네요. 내려오면 바로 보이는 이곳은 마치 터미널 같습니다.
홍콩.
공항으로 가는 버스는 오 번에서 타네요. 셔틀버스만 잘 활용하면 교통비 절감을 할 수 있어요. 다양한 노선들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공항으로 이동합니다. 그런데 바로 잡아야 할 것이 있어요. 이렇게 보니 꼴로완에서 본 호텔은 이곳이 아닌 것 같습니다. 실루엣이 달라도 너무 다르니까요. 그곳이 어디였을까 궁금해지네요. 저는 공항에 도착했고 수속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출국장에서 스타벅스 커피 한 잔을 주문했어요. 가격은 사십팔 파타카예요. 무려 팔천 원이 넘어요. 좀 비싸네요. 제주항공 왕복으로 맨 앞줄을 선택했는데 여유 공간은 그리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저는 삼 박 사 일의 마카오 여행을 즐겁게 했습니다. 그래도 아쉽네요. 또 만나요.